오늘은 프로농구 이번 시즌 마지막 날이 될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2013-2014 KB 국민카드 프로농구 챔피언 결정전 6차전 경기 울산 모비스와 창원 LG 경기 지금부터 여러분과 함께하겠습니다. 그리고 형제간의 대결, 두 외국인 선수 간의 맞대결로도 오늘 경기는 충분한 주목을 받을 자격이 있습니다. 이제 양 팀의 1쿼터가 시작됩니다. 먼저 울산 모비스가 공격에 나갑니다. 데이본 제퍼슨 커팅 플레이, 양우석 들어갔네. 아하, 들어가나요? 이 공이 안쪽으로 빨려듭니다.
강력한 리바운드 이후에
올라가는 데이본 제퍼슨 득점.
초반에 실책 2개 모비스 조심해야 되겠죠?
예, 패스 연결 김종규 득점 성공. 저 위치에서의 김종규의 슛이 오늘 처음부터 들어갑니다.
저 지금 김종규 선수의 슛 하나는 그동안에 내내 부진했다고 봐야 되는데 상당히 신호탄이 될 수 있는 골이 하나 폭발이 됐어요.
네, 문태영의 득점. 오늘 경기 모비스의 첫 득점. 함지훈 문태영에게 라틀리프 걸어주고 함지훈, 문태영이 쏘는데 이것이 들어갑니다. 창원 LG는 이 리바운드를 오늘 경기도 참 중요하게 생각을 해야 될 것 같은데, 이지원 달려가다 쏘나요?
그렇죠.
정확합니다.
가장 지금 이 벤치 멤버로서의 꾸준한 활약을 펼쳐주고 있는 이지원 선수.
네, 정면으로 점프슛 정확하나요? 빨려듭니다.
자, 슛 적중률이 좋다 그러는 것은 자신감하고 맞물리죠.
함지훈의 득점. 앞쪽으로는 김종규와 양동근이 있는데 데이본 제퍼슨 선택.
자, 볼을
득점 인정!
들어가요.
상대 반칙!
함지훈 쪽에는 이 몸을 비비는 거를 잘하니까 결국 더블팀을 들어가면서 효과적인 수비를 끊어서 해주는 게 조금 더 LG가 유리할 수 있다는.
예, 함지훈의 석점포!
들어갔어요.
함지훈의 석점포! 스코어는 19대 15가 됩니다.
접전 상황에서 석점짜리 하나는 상당히 의미가 다르네요.
데이본 제퍼슨 two-hand!
주고받고 양쪽
유병훈 뒤쪽으로 김영환 오픈 찬스 꽂힙니다! 김영환의 석점포! 순식간에 경기를 동점으로 만드는 김영환.
물론 마지막이니까 끝내고 싶은 욕심은 있겠지만
로드 벤슨의 two-hand!
2대2 게임.
문태영 그리고 로드벤슨이었습니다. 그 시작은 양동근의 손에서 출발합니다.
메시 선수하고의 호흡이 다소의 지금 불일치가 됐어요.
높게 문태영, 김영환 앞에서 올라갑니다. 득점 인정 반칙! 김영환은 개인 반칙 4개, 그리고 문태영에게 보너스 one shot이 주어집니다. 로드 벤슨 안쪽 올라옵니다. 득점 실패. 리바운드 이 공을 함지훈이 잡습니다. Outnumber 상황에서 높게 로드 벤슨의 득점!
지금 슛은 조금 아쉽죠.
양동근 무지 공간을 뚫어내면서 패스로 연결했습니다. 박구영, 박구영 들어갑니다. 박구영의 석점포! 이게 안 들어갔어요. 그러면서 모비스가 공격 이어나갑니다. 바운드 패스 이대성 주고 정면으로 이동. 이어받고 패스로 갑니다. 라틀리프 한번 대보는데 이게 공격 리바운드로 이어지면서 문태영이 있습니다.
또 그러니까 기승호 선수가 지금 다른 것보다는 문태영 선수를 조금 더 밀어냈어야 돼요.
예, 석점 쏘지 않고 다시 한번 pick and roll 들어갑니다. 그러나 파울은 선언되지 않았습니다.
시간이요.
가로채기 성공. 양우섭 앞에 양동근 block shot! 리카르도 라틀리프!
<laughs> 3.8초에 공격 수비 어느 쪽이 이기느냐가 굉장히 후반전의 게임의 흐름을 좋게 가져갈 수 있다는 작용을 할 수 있다는 거죠.
높게 올려줍니다. 데이본 제퍼슨. 아하, 못 쏴요. 이제 쏘네요. 들어갑니다. 데이본 제퍼슨의 버저비터. 양동근이 높게 올립니다. 안 들어갔어요. 데이본 제퍼슨의 리바운드. 양우섭이 유병훈과 함께 달립니다. 데이본 제퍼슨 직접 해결합니다. 점수는 이제 2점 차.
전반 마지막 골, 후반전 첫 번째 골.
양우섭이 쏘네요.
그렇죠.
정확합니다. 양우섭의 2점. 이제는 모비스의 차례입니다. 함지훈. 아, 돌아나와요. 공격 리바운드 로드 벤슨이 잡습니다.
공격 리바운드.
벤슨 문태영에게 파울! 그리고 추가 자유투가 주어집니다. 다시 제퍼슨, 박래훈 높게 데이본 제퍼슨에게 shot clock 5초, 4초, 3초. 득점 인정 반칙! 데이본 제퍼슨. 문태종 점프슛 이제 터지네요. 문태종의 첫 득점이 3쿼터 5분 25초 남겨두고 터집니다.
이제는 LG가 다소의 지금 숨통을 트였다고 보는 거죠.
양동근이 빼줍니다. 박구영 바운드 패스 골밑으로 라틀리프 비어있습니다. 함지훈 속였어요. 가볍게 올려놓습니다. 함지훈.
다시 또 5점의 균형이 맞춰지죠.
데이본 제퍼슨 수비가 바뀌었습니다. 문태영이 있는데 베이스라인에서 빼줬고 문태종 득점 인정 상대 반칙.
데이본 제퍼슨과 문태종이 하나의 플레이를 만들어냅니다. 이제 동점을 노립니다. 문태종 석점 들어갑니다. 문태종의 석점포!
역전이죠.
순식간에 48대 47 역전! 결국 모비스에서 작전시간 먼저 요청합니다. 페인트존 안쪽까지 홀로 들어갑니다. 아, 반칙이 아니네요.
그렇죠. 자, 5대 4예요.
이대성 석점 또 칩니다! 이대성의 석점포! 다시 역전에 성공하는 울산 모비스. 이제 52대 50. 라틀리프 베이스라인 메시에게 막혀서 멈춰섭니다. 외곽으로 문태영, shot clock 7초, 기승호와의 매치업 파고 올라갑니다. 득점 성공!
형이나 동생이나 정말 결정력만큼은
<laughs> 함지훈 라틀리프 걸어주고 들어갑니다. 다시 라틀리프 보는데 양동근에게 투입이 어렵습니다. 라틀리프 득점 인정 반칙!
저거를 김종규 선수가 붙지 말고 그냥 점프를 해서 block shot을 해줘야 되는데, 자, 양동근 선수가 나가 있을 때 지금 LG가 이 수비에 대해서 지금 프레스를 좀 걸어볼 필요, 이게 또,
네. 아, 함지훈이 귀중한 득점을 올려줍니다.
이건 좀 아깝네요. 바로 지금 득점 허용을 했다고 그러는 것은,
우중간으로 이대성의 석점은 빗나갑니다.
쏘네요.
그러나 문태영의 리바운드 putback 득점 성공! 순식간에 점수가 6점 차로 벌어집니다. 그리고 그 주인공은 문태영. 다시 가로차기 앞쪽으로 긴 패스. 직접 조상열이 마무리 짓습니다. 2포인트. 67대 65.
자, 모비스가 이 서두르다가 지금 한 골차까지 다시, 이게 아깝죠, 지금.
데이본 제퍼슨 개인기를 부립니다. 2포인트. 이제 67대 67 동점.
자, 수비 압박이 있는데 양동근 선수가 좀 헤집질 못해요, 오늘은. 그만큼 이제 체력 부담이 많다고 봐야 되는데.
로드벤슨 문태영에게 점프슛 안 들어가는데 파울이 나와요. 파울입니다. 자유투 1구 성공. 창원 LG는 지금 팀 반칙, 모비스는 팀 반칙 하나거든요.
네, 그렇죠.
두 개 모두 성공하는 문태영. 점수 석점 차입니다.
자, LG로서는 이런 걸 두고 천만다행이라고 해야 되나요?
조상열.
자, 이 한 골은 굉장히 커요.
예, 그럼요.
Two-man game 데이본 제퍼슨 놓쳤다 잡습니다. Shot clock 9초. 제퍼슨 문태종 걸어주고요. 페인트 존 안쪽 들어와서 왼손 레이업 득점 성공!
아, 들어가네요.
데이본 제퍼슨 1분 40초 남았고 점수는 한 점 차.
문태종이냐 제퍼슨이냐. 자, pick and roll이죠.
뒤쪽 빠르게 양우섭의 석점 block shot 막혔습니다.
아,
막혔습니다.
회심의 일격을 노렸지만 block shot으로 걸리네요.
그리고 시간도 충분히 보내야 합니다. 곧바로 파울.
아,
0.8초 안에 파울로 끊습니다.
양동근 선수가 하이파이브를 해줬는데,
이 긴장감을 이기고 이대성이 자유투 1구 성공시킵니다. 두 번째 자유투입니다. 이대성의 손을 떠난 공은 정확하게 빨려듭니다.
들어가네요.
77대 73. 걸어주고 빠른 공격이 필요한데요. 문태종이 쏩니다. 안 들어갑니다. 안 들어갑니다.
아, 게임 끝났어요.
그리고 로드 베슬의 two-hand 덩크가 2013-2014 KBL 챔피언이 누구인지를 미리 알리고 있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이제 1.5초 남았습니다. 이번 시즌 프로농구 챔피언 2년 연속 울산 모비스가 차지합니다. 2013-2014 길고 길었던 시즌 울산 모비스가 다시 한번 왕좌에 오르면서 다섯 번째 챔피언의 자리에 오릅니다. 참 이번 시즌 길고 길었는데 이렇게 모비스가 챔피언 자리에 오르네요.
그렇죠.
대단한 팀입니다.
마지막 순간에 와서 LG가 무너졌는데 참 오늘 6차전까지 오는 동안에 두 팀은 계속된 접전을 펼쳤지만 결국은 한 뼘 모자란 LG였다고 밖에 볼 수가 없네요.
네. 네.